사일구 혁명은 마산 시위를 시작으로 부정선거를 규탄하는 시위가 전국으로 확산되는 가운데 사월 십팔일 고려대생 삼천여 명이 국회의사당 앞에서 연좌 데모를 한 후 귀교길에 이정재를 두목으로 하는 반공청년단 등 정치 깡패의 습격을 받아 수십 명이 부상당하는 사태가 발생한 것이 기폭제가 되었다. 사일구 혁명의 직접적인 원인은 천구백육십 년 삼월 십오일 실시된 자유당 정권의 불법, 부정선거였으나 근본적인 원인은 이승만 정권의 독재와 탄압이었다. 천구백육십 년 사월 십팔일 고려대학교 학생 시위를 정권 비호 세력인 반공청년단이 습격하자 사월 십구일 삼만 명의 대학생과 고등학생들이 거리로 쏟아져 나왔던 것이다. 참고로 삼이오 의거는 천구백육십 년 삼월 십오일 부정선거에 의해 실시된 대한민국 제사 대 대통령 선거와 대한민국 제오 대 부통령 선거를 규탄한 의거로 천구백육십 년 삼월 십오일 경상남도 마산에서 자유당 정권의 삼이오 부정선거에 항의하여 학생 및 시민들이 벌인 규탄 시위로 삼일오 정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자유당 정권이 공권력을 동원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부정선거를 자행한 데에 항의하며 촉발되었다. 삼월 십오일 벌어진 시위는 그날 밤 경찰의 발포로 일단락되었으나 이날 최루탄에 피격되어 사망한 김주열 군의 시신이 사월 십일일 마산 앞바다에서 발견되면서 이 차 시위로 이어졌다. 이 시위의 영향으로 사일구 혁명이 이루어져 이승만의 하야 선언을 이끌어내었다. 우여곡절 끝에 민주당은 천구백오십구 년 십일월 이십육일 정부통령 후보 지명대회를 열고 구파의 조병옥 박사를 대통령, 신파의 장면 박사를 부통령 후보로 선출하였다. 그러나 천구백육십 년 민주당 대통령 후보였던 조병옥은 선거를 한 달가량 앞둔 천구백육십 년 이월 십오일 지병으로 미국에서 요양하던 도중에 갑자기 사망하는 바람에 이승만은 단독 후보가 되었다. 지난 대선 때 신익희가 유세 중 사망하였던 것에 이어 민주당은 두 번째로 선거운동 기간 동안 대선 후보를 잃게 되었다. 당시 대통령은 이승만 단일 후보로 당선이 확실하게 되었다. 민주당 후보가 사망하자 대신 출마를 시도한 정당 및 후보자가 있었으나 자유당 측에서 공권력과 정치 깡패를 동원해 대대적인 입후보 방해를 자행해 모두 무산되었다.
이에 따라 자유당 정권에서는 부통령의 이기붕 후보를 당선시키기 위해 다양한 방법으로 부정선거를 획책했다. 정치 깡패와 반공 청년단 등을 동원하여 야당 입후보자의 등록 서류 강탈, 사진기자들에 대한 구타, 청중의 강제 동원, 야당 입후보자의 선거연설 방해, 모의 투표 실시, 야당 운동원에 대한 살상 감행, 유령 유권자의 조작 등 엄청난 부정선거운동을 자행했다. 삼선에 성공한 이승만 대통령과 자유당 정권은 집권 연장을 위해 천구백육십 년 삼월 십오일 실시된 대통령과 부통령 선거 전후로 부정선거를 광범위하게 실행했던 것이다. 사월 십구일 화요일 오전이었다. 국회의사당 앞에 십만에 달하는 학생들이 경찰의 저지선을 뚫고 모여들었다. 학생들은 정오 무렵 완전 무장을 한 경찰이 저지선을 펴고 있는 중앙청으로 돌진하자 경찰이 학생 시위대에 총을 쏘기 시작하였다. 여기저기서 학생들이 총을 맞고 쓰러졌고 중앙청 앞은 아수라장이 되었다. 이에 분노한 학생과 시민은 서울 시내 곳곳에서 총을 쏘는 경찰에 맞서 싸웠다. 경찰의 무차별 발포로 전국적으로 백팔십육 명이 사망하고 육천이십육 명이 부상당하였다. 정부는 경찰이 시위대에 발포하기 시작한 직후 서울 등 주요 도시에 계엄령을 선포하였다. 그러나 군대는 유혈 사태를 방지하고 파괴 방지에 전념하면서 중립적인 태도를 견지하였다. 한편 이승만 대통령은 사월 이십일일 내각 교체, 이십이일 자신의 자유당 총재직 사퇴, 이기붕의 모든 공직 사퇴로 국민의 반발을 가라앉히려 하였다. 한편으로 이승만과 자유당은 여전히 학생들의 시위를 공산당의 사주를 받은 것으로 선전하였다. 그러나 연일 이승만의 하야를 주장하는 시위가 계속되었다. 대학 교수도 더 이상 학생들의 희생을 두고 볼 수 없었다. 사월 이십오일 전국 스물일곱 개 대학의 사백여 명의 교수들은 쓰러진 학생의 피해 보답하라는 깃발과 태극기를 앞세우고 가두 행진을 하였다. 사이오 교수단 데모는 시민과 학생의 절대적 지지를 불러일으켜 천구백육십 년 사월 이십오일 밤부터 철회하고 이십육일 이날도 새벽부터 서울거리를 뒤덮은 수십만 군중의 데모가 이승만 대통령의 하야를 절규하며 이리 몰리고 저리 몰리고 있는 도중 이십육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경 발표된 이승만 대통령의 중대 성명에서는 국민이 원한다면 내각 책임제 개헌도 하겠다고 지적되어 있었다. 이러한 소식이 전해지자 거리를 뒤덮은 군중들은 환성을 올렸으며 그들의 요구가 관철되었다는 기쁨에 한층 흥분은 최고 절정에 도달하였다. 이날 오전 이승만은 시민 대표 다섯 명과의 면담하고 맥카나기 주한 미국 대사의 설득으로 오후 한 시 하야 성명을 발표하였다. 이승만 대통령은 이날 성명 내용은 다음과 같다.
나는 해방 후 본국에 들어와서 여러 애국 애족하는 동포들과 더불어 잘 지내왔으니 이제는 세상을 떠나도 한이 없으나 나는 무엇이든지 국민이 원하는 것만이 있다면 민의를 따라서 하고자 한 것이며 또 그렇게 하기를 원했던 것이다. 보고를 들으면 우리 사랑하는 청소년 학도들을 위시해서 우리 애국 애족하는 동포들이 내게 몇 가지 결심을 요구했다하니 내가 아래서 말하는 바대로 할 것이며 내가 한 가지 부탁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 동포들이 지금도 삼팔 이북에서 우리를 침입고자 공산군이 호사탐탐하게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명심하고 그들에게 기회를 주지 않도록 힘써주기를 바라는 바이다. 일. 국민이 원한다면 대통령직을 사임하겠다. 이. 삼일오 정부통령 선거에 많은 부정이 있다하니 선거를 다시 하도록 지시하였다. 삼. 선거로 인한 모든 불미스러운 것을 없이 하기 위하여 이미 이기붕 의장에게 공직에서 완전히 물러나도록 하였다. 사. 내가 이미 합의를 준 것이지만 만일 국민이 원한다면 내각 책임제 개헌을 하겠다. 였다. 이외에도 이승만은 국민을 개돼지보다 못하게 보았으며 잔혹한 학살로 유명하다. 천구백사십칠 년 삼월 일일부터 천구백오십사 년 구월 이십일일까지 칠 년 칠 개월에 걸쳐 이만 오천에서 삼만 명의 제주도 도민을 살상한 그 유명한 제주 사삼 사건의 주범이었고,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 중에 대한민국 국군, 헌병, 반공단체 등이 국민보도연맹원이나 양심수 등을 포함해 공식적으로 확인된 사천구백삼십사 명과 이십만에서 오십만 명으로 추산되는 민간인을 살해했다고 추정되는 보도연맹원 학살 사건의 주범이었으며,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 십구일 전라남도 여수시에 주둔 중이었던 십사 연대 군인들이 제주 사삼 사건 진압을 위한 출동 명령을 거부하고 무장 반란을 일으키자 정부군을 투입하여 살상하였는데 사망자는 삼천사백여 명이며 행방불명자는 팔백여 명, 추정 사망자는 일만여 명으로 밝혀졌고 가옥 소실은 이천 호가량으로 집계된 여순 사건의 주동자였으며 천구백오십일 년 이월 구일 경상남도 거창군 신원면에서 국군 제십일 사단 소속 군인들이 마을 주민을 공비 소탕 명목으로 집단 학살하여 총살당한 주민은 십오 세 이하 남녀 어린이가 삼백오십구 명, 십육에서 육십 세가 삼백 명, 육십 세 이상 노인 예순 명, 성별 남자 삼백이십칠 명, 여자 삼백구십이 명으로 총 칠백십구 명이었던 거창 양민 학살 사건의 주동자였으며 이외에도 수많은 국민들을 죽인 악마 히틀러와 같은 인간이었다. 하야가 아니라 사지를 찢어 죽여야 했는데 기독교인들이 더 무섭다. 이승만, 김영삼, 이명박 그리고 무속을 신봉하는 멍청이 윤석열도 대통령으로 역할을 다 할까? 혹시 이승만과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이명박, 박근혜와 같은 짓을 할 것 같아 염려가 되네요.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